본사 직원으로 일하다가 창업한 이유가 있죠. 한 달 매출이 지금 대략적으로 육천에서 칠천만 원 찍고 있습니다. 저는 중식 파트에서 한 십 년 정도 중식 일을 하다가 어, 저희 착한 중식이라는 회사에 들어오게 됐고, 거기서 같이 일하다 보니 회사 사원처럼 상부상조라는 그런 시스템들, 그리고 고객님들하고 같이 가는 그런 느낌과 잘 짜여진 레시피와 시스템들이 너무 좋아서 창업을 결심하게 됐습니다. 예, 일단 중식 창업을 하시는 거에 있어서 되게 어, 창업하시는 분들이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, 이십 년, 삼십 년 근무하신 분들의 레시피가 없으면 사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힘들게 느껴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네, 하지만 착한 중식을 하면서는 안정되게 돼 있는 시스템, 그리고 소스들, 그를 바탕으로 인해서 꾸준한 맛을 낼 수 있는 게 가장 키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청년 창업이라는 부분을 참 많이 생각들을 해봤는데, 젊은 나이에 시도하지 않는다면 나중에 더 많은 후회가 남을 것 같고 아쉬움이 남을 것 같아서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일단 고객님들과의 신뢰, 그리고 배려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희는 여러 가족 손님들이 왔을 때, 어, 연령층이 좀 높으신 분들이 계시면 탕수육 같은 경우에 튀기는 것도 너무 바삭하지 않게 조금 더 씹는데 이질감이 없도록 하고 있고요. 아무래도 저희가 또 같이 배달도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. 면 같은 경우에는 일반 중식당과는 다르게 면을 차갑게 해서 고객님들이 받으셨을 때 최대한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유지하고 있습니다. 가장 큰 매출 영향에 끼치는 것 같습니다. 탕수육을 그때그때 바로 들어온 것들을 핏물을 제거를 하고 바삭하게 바로 튀겨서 나갈 수 있는 부분들 때문에 탕수육이 인기가 가장 많고요. 우삼겹 짬뽕이 있어요. 우삼겹 짬뽕 같은 경우에는 즉석에서 바로 불맛을 살려서 볶아낸 요리로서 고기와 면 그리고 야채들을 같이 싸먹는 음식인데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. 제가 매장에서 계산을 하는데 타 지역에서 오신 손님께서 여지껏 드셔보셨던 짬뽕 중에 가장 맛있다고 극찬을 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이 참 감동적이고 감사했고요. 아무래도 또 저희가 홀이 아닌 배달도 운영을 해서 리뷰 중에 뭐 다들 예쁘게 다, 많이들 달아주시지만 기억에 남는 리뷰가 주식처럼 드시고 계시다고 하루에 두 끼 드신다는 그 멘트를 보니까 참 기분이 좋더라고요. 어, 일단 저희 회사 뭐 대표님과 그리고 저희 동암점 식구들한테 항상 감사드리고, 지금 이 불경기 속에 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힘들 것 같아요. 지금 다 힘든 시기라고 생각을 하지만 뭐 그 또한 지나가지 않겠냐라는 생각으로 더 힘을 내셔서 창업을 하셨으면 좋겠고, 뭐 중식도 어떻게 보면 어려운 부분이 아니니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다면 열심히 하셔서 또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착한쭝식 동암점 화이팅!